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골동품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구축덱 크레세리아 덱입니다. 이 상품은요, 여기 보시면은 2010년 8월에 제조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조국명에 미국이 카드를 만들어줬고 대한민국이라고 돼 있어요. 카드 외 부속품. 이때 당시에는 한국에서 이 카드를 찍어낼 수 있는 시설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있긴 있었을 텐데 이때 당시에는 미국에서 카드를 만들어 와서 그걸 이제 상품으로 만들었었나 봐요. 이 오래된 거를 제가 왜 구해왔느냐, 여기서도 재록이 되거나 아니면 에너지 같은 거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요즘 나오는 에너지들도 예쁘고 좋지만 오래된 에너지들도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한번 그러면 요거는 그냥 30장 덱이고요. 재구성해서 덱을 만들으라고 하는데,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잠깐 치워놓고, 10년 된 플레이 매트가 있고요. 여기 설명 같은 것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종이로 완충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룰 설명서 2010년 이렇게 있고, 뭔가 이벤트를 했었나 봐요. 2010년 10월 30, 11월 30일까지 딱 한 달간 했다는데, 이미 10년 지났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마커 있고요. 자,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크레세리아 카드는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 왔다고 해요.
자, 조심해서 한 장씩 봐볼게요. 우선은 첫 번째 카드는 크레세리아가 있고요. 니드런 암컷, 그리고 니드리나. 예쁘게 생겼네. 니드런 수컷, 니드런 수컷, 니드리노, 글라이거, 글라이거, 꼬지모. 오, 꼬지모 귀엽게 생겼어. 키링키, 몬스터볼. 자, 요거는 이제 재록돼서 쓸 수 있는 거죠. 몬스터볼. 10년 된 몬스터볼이에요. 다음도 몬스터볼이네요. 다음은 버블코트. 요거는 이제 재록이 안 돼서 쓸 수는 없는데, 팽도리가 갇혀있죠. 그리고 워프 포인트. 워프 포인트라는 것도 있고, 마박사 이런 것도 쓸 수는 없습니다. 지금 쓸 수는 없고요. 그렇죠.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이걸 샀습니다. 이 에너지가 되게 옛날 에너지잖아요. 요즘 나오는 에너지랑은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이런 에너지가 마음에 들어서 저는 상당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오래된 카드들도 이런 에너지를 쓸 수 있으니까. 격투 에너지도 들어있네요. 격투 에너지도 꽤 많이 들어있는데, 격투 에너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장 들어있고, 둘, 넷, 여섯, 에너지는 7장씩 들어있네요. 이런 에너지는 쓰시는 분들도 별로 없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별로 없을 거예요. 예쁘지 않습니까? 오늘은 요런 게 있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10년 된 게 아직도 미개봉으로 있었는데 제가 개봉을 해봤습니다. 이런 에너지랑 몬스터볼은 쓸 수 있으니까 포켓몬이나 다른 건 못 쓰지만 재록된 것들은 에너지, 몬스터볼 오늘은 요렇게 건졌네요. 물론 이걸 못 쓴다 그래서 그게 끝은 아니죠. 이게 못 쓰긴 해도 수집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그거에 대한 또 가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